저는 태공입니다. 오늘 영상을 이렇게 찍어서 모습을 보여주는 이유는 약간 오해하는 부분도 있고 또 누군가 모습을 보고 싶어하는 그런 인연들이 있기 때문에 잠시 다른 일에 집중하느라고 지금 컴퓨터만 한 2달 가까이 <laughs> 들여다보고 있는 것 같아요. 의외로 저 영상을 보는 연령대가 50대 전후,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을 지나가고 있고, 특히 남자들 같은 경우는 시청자의 90, 한 2% 정도가 남자예요. 나머지 부분들은 그러니까 100명 정도 보면 그 중에 7, 8분이 여자고 나머지 91명, 2명이 남자입니다. 오늘은 특별히 40 초반에서 50대 중반 이전에 인생에서 준비해야 되는 부분들, 지금 저 또한 그 인연에 맞물려서 인연을 준비하고 있고 그 영역을 지나가고 있고 또 그것을 다른 분들과 공유하기 위해서 법칙도 찾아내고 만들어내고 하는데, 본인들이 담을 수 있는 그릇이 되지 않으면 갖다 주어도 받을 수가 없어요. 그게 수련의 영역이 되었든 물질적 영역이 되었든 다 마찬가지입니다. 특히 40대 초반에 보통 인생의 대운이라고도 하고, 원래 기륭은 같이 있어요. 항상 인연이 들어올 때는 그 안에 인생을 바꿀 만한 큰 인연으로 변화되어지기도 하지만 위기 속에서 또는 굉장히 잘 나아간다고 하는 그런 상황에서도 그 인연의 방향이 설정이 약간 틀어지면 그것이 뒤집혀서 흉이라고 하는 형태가 나타날 수가 있어요. 원래 기륭은 같은 한 몸이에요. 다만 방향의 설정이 이쪽으로 갈까 이쪽으로 갈까의 선택에 의해서 다르게 나타나는 인연에 의한 인과예요. 이게 눈에 보이잖아요. 이게 40에서 50 초반까지는 인생에서 두 개의 영역을 지나가야 돼요. 하나는 본인이 지은 인연에 의한 인과처럼 산속에서 혼자 살면 상관이 없어요. 그러나 지은 인연이 있다면 물질세계에서 구애받지 않는 무진보의 영역, 속되게 뭐 돈이 최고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하고 싶고 본인이 표현하고 싶은데 부족하지 않을 정도의 그 순환하는 그 영역에 들어 있어야 돼요. 그리고 그것이 지속되어야 한계가 없이 계속 운용이 되어져야 무진보를 할 수가 있어요. 한계점이 있으면 크고 작고의 이야기가 아니에요. 또 하나는 육체적인 인연을 맺어서 현실 세계에 몸이라는 인연으로 살아가는데 그 몸이 무너지는 병의 병고를 얻는 시간도 그 기간이에요. 그때 관리를 잘못하면 암이 되었던 성인병이 되었던, 우리 친구 중에 제 30년 지기인데 볼 때마다 그래. 야, 그 배 좀 줄여. 일도 저보다 훨씬 더 많이 하고 힘도 많이 쓰는데 신진대사의 한계점이 있기 때문에 뱃살이 안 나가요. 50대 딱 넘었으면. 40대 초반에는 그래도 운동하면 인과가 빨라요. 근데 뒤로 가면 남자도 갱년기를 겪듯이 그렇게 변화합니다. 그래서 건강적 영역에서 스스로를 관리하고 또 그것을 가지고 세상에서 물질적 영역의 무진보의 영역도 활동하고 또 본인이 좋아하는 사람, 마음 맞는 사람끼리, 예전에는 마음 맞는 사람 3명만 있으면 나라도 세운다 했어요. 바쁘다 보니까 현실 세계에 빨려 들어가다 보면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는, 또 병이라고 하는 몸의 스트레스를 계속 가해서 뒤로 가면 노화라고 하는 영역, 또 그 스트레스에 의해서 삶의 질이 좀 낮아지는 경우가 있어요. 자고 나가고 자고 <laughs> 나가고. 나도 한 1년 정도 그 영역에서 보았지만 정말 대단한 분들이에요.
무엇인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서 나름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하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. 저는 원래 허리가 안 좋아서 허리 다치고 난 이후에는 그 전까지는 열심히 좋아, 재밌어, 몸도 바뀌고, 허리가 딱 들어온 그 순간부터 다른 나가 자꾸 이야기를 해요. 이제 변화할 때가 됐어. 계속 가면 문제가 들어와 하고 <laughs> 옆에서 이야기를 해요. 가끔 문득 아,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지 하고 이렇게 관하여 볼 때 그 뭐 하는 걸까 하고 이렇게 보는 그 힘, 그 비추는 힘이 굉장히 중요해요. 처음에는 의가 두 개로 분리할 때 나타나는 현상인데 내가 뭐 하는 거지 하고 이렇게 자신의 반문을 할 때 반문하는 그 대상과 그 이전에 나라고 주장하진 않지만 비추는 힘 두 개에서 의가 두 개로 분리돼서 하나하나가 각자가 다 크게 드러날 때 그런 현상이 있어요. 그건 누구나 있어요. 누구나. 그게 확장이 일어나면 세 개, 네 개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몸의 영역에서도 도인통합술이라는 게 있어요. 몸이 이 배기가 좋지 않을 때 호흡을 들숨을 쭉 들어 마셔서 하고 입으로 내쉬어요. 코로 들어 마시고 입으로 후 하고 한 1분 정도 내쉬고 약간 멈춰요. 멈추는데 호흡을 끊는 개념이 그냥 놓아두는 개념으로 살짝 혀를 입천장에 붙이고 살짝 멈췄다가 다시 코로다가 쭉 들어 마시고 길게 내쉬는 거예요. 이렇게 한 서너 번 정도 해주면 가슴에 답답한 영역 조금 풀려나가는 부분이 있어요. 아침 저녁으로 한 번씩. 일을 많이 하는 사람은 스트레칭이 필요하고 여기 앉아서 컴퓨터하고 <laughs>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근육적 영역도 좀 퇴화하고 그래서 스트레칭도 하고 근육 운동도 좀 해주고 세상에서 물질 세상에 살면 물질이 신의 영역처럼 다가와요. 지혜롭게 잘 성취해서 한 발씩 나아가는, 또 나아지는 그 방향으로 설정을 하고, 거기에 몸의 영역에서 건강한 인연을 지어서 일단 건강하기 위해서 하는 행동보다 몸에 좋지 않은 걸 먼저 하나씩 끊어내는 게 좋아요. 특히 흡연의 문제, 술은 가끔씩 해주면 혈액순환에 좋아요. 또 잠을 아주 못 자서 스트레스 받는 사람은 약간 술 한잔 먹고 잠이 들면 몸이 개운할 때가 있어요. 그게 반복되어지면서 술 양이 늘어나면 안 돼요. 그런 거 말고는 괜찮아요. 소화도 잘 되고. 근데 가급적이면은 소주 말고, 보통 소주를 먹는데 중국술이 좋아요. 중국술은 머리가 안 아파요. 양주도 괜찮고 와인도 괜찮아요. 그런 거 한 잔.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고. 차 종류에서는 주로 뽕잎을 많이 이용했는데, 뽕잎, 야관문 요 주변에 강을 따라서 걷다 보면 이렇게 보면 그 주변에 강가에 뽕나무하고 이 많아요. 다음에는 그런 걸 채취를 해서 발효를 해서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, 그렇지 않으면 채취를 해서 살청이라 해서 물을 끓인 데다가 한두 번 쓱 지나서, 그리고 나서 잘게 썰어 가지고 살짝 살짝 말려요. 이게 수분이 5%에서 7% 정도 남았을 때 좀 고슬하게 말라서 약간 이렇게 그런 느낌이 있을 때, 수분이 약간 남았을 때 프라이팬을 먼저 한 220도 정도 물을 탕는 물이 치어 금방 이렇게 굴러가면서 증발되어지는 온도에다가 넣고서 덮어요. 덮다 보면 순간적으로 굉장히 강한 향이 확 변하면서 알게 돼요. 그 어떤 물질이든 극점에 이르러서 타기 전에 직전까지 그 열을 가하면 고소한 냄새 확 하고 향이 바뀌어요. 그때 바로 꺼내. 그래서 바로 펴서 말려서 차로 다 쓰면 비타민 종류하고 또 장부를 편하게 하는 물질은 뽕잎이 참 좋아요. 써보면. 야관문도 그러하고, 야관문은 또 거의 타기 직전까지 들어가요. 온도를 가해주는 게. 그래서 흔하게 강에서 채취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돼요. 물론 다른 것도 다 만들 수 있지만 편안하게 어디서나 마주칠 수 있는 그러한 물질을 가지고 차를 우려서 마시는 습관을 가지면 부족한 에너지 또는 건강한 습관 중에 또 하나가 차를 마시는 거예요. 그리고 단백질 섭취하는데 어려우면 전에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 공부하는 사람들도 그렇고 계란을 밥솥에다가 물을 붓지 않고 계란을 넣고 그대로 쪄요. 그러면 구운 계란처럼 돼요. 그리고 놓으면 한 달 정도 가요. 하루 하나 두 개는 단백질 섭취를 해주는 게 좋아요. 그리고 복합 영양소도 있지만 비타민C가 나와요. 그거를 하나씩 먹어주는 거. 이 잇몸에 대해서 비타민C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건강을 잘 챙겨서 특히 40에서 50 그 이전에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나이가 더 들어서는 굉장히 어려운 영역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. 돈을 벌기 위해서 계속 몸을 혹사하는, 지금 제가 아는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한 10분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 화물차 역할을 하다 보니까 밤에 생명의 위협을 느낀 적이 굉장히 많고 또 그 경계를 지나가고 있고 터널 들어가면서 좋은 적도 있어요. <laughs> 들어가는데 바퀴가 옆에 터널 옆에 벽면을 드드드득 하고 그래서 눈을 딱 떴는데 내 자신한테 막 화가 나고 막 혼자 말을 막 해요. 아마 다들 <laughs> 경험을 했을 거예요. 너무너무 놀랬으니까. 본인이 인식하지 못하고 자는 줄도 모르고 자. 나 지금 지났으니까 이래 이야기하는데 밤에 기도를 해요. 하고 안전운행 해라 하고 친구한테 이야기도 하고 하는데 그 세 가지. 안전제일 천하무적, 건강제일 천하무적, 또 무진보. 그 다음에 삶의 의미를 부여해서 무언가를 할 때 번뇌가 멸하는 것. 큰 번뇌를 만들어서 그걸 멸하려고 하지 말고 단순한 거에 빠지면 좋아요. 첫 번째가 사랑이라는 거예요. 제일 쉬워. 이성적 사랑, 퍼펙트.
그게 없으면 자식을 사랑해. 그것도 안 되면 부모, 형제, 하나씩 이렇게 한 번씩 나아가면서 자기와 연관 있는 인연을 찾아서 그 사랑에 빠지는 게 삶의 의미가 부여되어지고 퍼펙트하지. 밤에 나가서 일을 할 때 보면 옆에 일하시는 분들 보면 자기 꿈을 이루기 위해서 또는 큰 사업을 해서 망한 이후에 다시 재기하기 위해서 밤에 어마어마하게 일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. 어깨에는 이 두 개의 갈고리가 와서 콱 피를 뚝뚝 흘리면서 두 개 찍혀 있어요. 하나는 가족이라는 것. 가족의 갈고리. 그게 무엇이 됐든 그걸 끌고 나가려면 본인의 인생을 담보로 본인이 지은 인연에 의한 인과로 두 개가 와서 양쪽 어깨를 다 찝으니까 끌고 가야 돼. 소가 돼서 저까지 끌어서 자식, 부모, 또 아내, 누가 됐든 먹여 살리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이 그 영역을 지나가요. 지구의 90%가 그 영역에 들어있어요. 90%가. 더 될지도 몰라요. 다르게 이야기하면 분배가 잘못된 거예요. 모든 지구의 재화가 잘 고르게 잘 되면, 근데 사람은 자기 건 소중하고 남의 건 소중하지 않게 보이는 그 묘한 심리가 있어서 민주주의라 하고 뭐 이런 이야기되어지는 영역에 사유재산 제도가 있다 보니까 지금은 산을 갈 때도 남의 사유지에 들어가서 뭘 캐면 <laughs> 그냥 도둑질이에요, 도둑질. 본디 이 땅에 이 지구의 주인이 어디 있어요? 그런 건 없어. 권력자들이 만들고 그걸 세분하고 쪼개고 니들이 다스려 하고 나눠줬다가 나중에 그 안에서 세금 내고 하면서 또 매매하면서 팔고 하면서 서류에 이름이 들어가는 건데 죽을 때 가져가나 못 가져가지. 물질은 알맞게 의식주라고 하는 가장 기본적인 걸 해결하는 집, 뭐 차도 맞아주면은 필수니까 또 재화 이런, 그러나 그 가장 기본적인 것도 해결하기 어려운 영역이 있어요. 세상. 그래서 40 초반에서 쉬운 가장 왕성할 때고 또 인연이 제일 많이 마주칠 때고 그 기간 안에는 그렇게 세 개의 영역을 잘 통과를 해서 인생을 변화하고 뒤에 시간과 공간이 주어지는 그 이후의 삶에서는 본인이 선택하는 대로 나아갈 수 있는 그 힘을 키워야 돼요. 오늘은 그 이전에도 영상에 담았지만 특별히 40 초반서부터 50 초반까지 그 엄청 인생의 중요한 시간을 지나가고 있고 또 굉장히 열심히 살고 있는 분들에게 인생 전체에 남이 말하는 성공이라고 하는 또 행복이라고 하는 그 영역에 안전하게 건강하게 들기를 축원합니다. 기운내서 잘 생활하고 멀리서 항상 에너지를 보내주고 있는 그 인연들에게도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잘 지내고 있다고 방에서 <laughs> 컴퓨터 보고 운동도 좀 하고 하지만 또 어떤 법식이 생겨나면 공유할 수 있는 데서는 또 공유해서 세상을 같이 더불어서 마음 맞는 그런 인연들이 마주치면서 미래는 정해져 있지 않아요. 만들어가는 거예요. 오늘도 열심히 사는 제 주변 저를 아는 분들에게 축원을 보내면서 영상 마칩니다. 저는 태공입니다.